넥슨의 초대형 MMORPG 프라시아 전기 사전 등록 소식입니다. 2월 16일부터 진행되는 이번 사전 등록을 통해 한정판, 탈것과 형상 등이 포함된 디럭스 에디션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. 사전 등록 방법은 간단합니다. 안드로이드와 앱스토어 중 원하는 마켓을 선택 후 약관에 동의하고 사전 등록 버튼을 눌러주시면 끝입니다. 사전 등록 공식 홈페이지 주소는 설명란에 적어두었으니 참고해주세요. 프라시아 전기는 로딩 없이 실시간으로 이동하는 월드에서 펼쳐지는 몰입감 넘치는 모험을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건설과 연구 등에 모두가 함께 참여하여 길드보다 한 단계 앞선 연합체를 결성해 소통과 협동을 통한 성장을 진행하는 결사대 시스템으로 결사원 누구나 참여 가능한 20개 이상의 거점에서 펼쳐지는 대규모 거점전을 플레이하실 수 있으며 하나의 클래스로 다양한 무기와 스킬 사용이 가능하며 3가지 스탠스 전환을 통해 전략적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게임이 종료된 후에도 24시간 어시스트를 통한 필드 모험을 지원하는 것이 특징입니다. 올 상반기 출시 예정으로 출시일이 확정되면 다시 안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